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식을 통한 휴식 시뮬레이션 에스프레소의 이정대입니다. 오늘은 쓰리디 Experience 플랫폼 SIMULIA 구조해석 role 중 어떠한 role과 해석 스텝이 선형 해석과 비선형 해석을 각각 지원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전 에피소드에서 쓰리디 Experience 플랫폼이 클라우드 환경에서 제공하는 시뮬레이션 role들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Structural Mechanics Engineer Role을 기준으로 실질적인 해석을 수행할 때 필요한 스텝에 대한 종류, 개념과 사용처에 대해 핵심 사항들을 위주로 알아보겠습니다. 본 영상을 보시기 전에 혹시 정적, 동적, 선형과 비선형이라는 주제로 제작된 컨텐츠를 아직 보지 않으셨다면 우선 해당 영상을 보시고 본 영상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한 대상물을 대상으로 시뮬레이션을 한다면 얻고자 하는 결과에 따라 해석의 형태나 방법 역시 다를 것입니다. 스텝이란 내가 수행할 해석의 형태를 정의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Structural Mechanics Engineer는 기본적으로 이와 같은 analysis 스텝들을 제공합니다. 시뮬레이션 에스프레소에서는 기회가 닿는 대로 각각의 스텝들에 대해서 알아볼 계획입니다. 이 많은 스텝들은 general step과 linear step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Linear step은 말 그대로 선형 해석을 수행하는 스텝들이며 general step은 주어진 해석 입력값에 따라 선형 또는 비선형 해석을 수행할 수 있는 스텝들이죠. 한편 multi-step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Multi-step은 이러한 스텝들을 다양하게 조합하여 실제 현상을 좀 더 사실적으로 모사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활에 화살을 끼워 발사하는 상황을 다중 스텝을 통해 구현한 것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각각의 스텝들이 어떠한 것들인지 알아볼 것인데요. 이 녀석들 중에 Implicit Dynamic Step과 Explicit Dynamic Step은 바로 다음 에피소드에서 다룰 예정이라 이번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습니다. 일단 static이라는 용어가 들어간 녀석들만 살펴볼까요? 이 스텝들은 정적 해석 계열에 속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관성의 영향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Static Perturbation step은 선형 해석을 제공하는데요. 활과 화살의 multi-step 예처럼 앞서 정의되어 있는 general step의 상태를 고려하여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Static Perturbation step은 선형 정적 해석이라는 용어와 동일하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Static step은 관성 영향을 무시할 수 있고 해석이 선형 또는 비선형일 수 있는 경우에 활용할 수 있는 해석 스텝입니다. 비선형 정적 해석에 활용되는 대표적인 해석 스텝이죠. 관성의 영향이 없으니 static step은 시간 종속 재료 효과는 고려할 수 없으나 초탄성 재료에 대한 속도 종속 가소성 및 히스테리 거동은 고려할 수 있습니다.
뉴턴 랩슨법을 활용한 비선형 정적 해석이라는 에피소드는 이 static step을 기준으로 작성되었습니다. 필요하실 경우 해당 영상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static leaks step은 정적 해석이긴 한데 좌굴 또는 붕괴 거동과 같은 불안정한 비선형 정적 응답에 대한 솔루션을 찾는데 효과적인 스텝입니다. Static step으로는 수렴해를 찾기 어려운 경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하중 변이 거동을 나타내는 문제에 적용 가능하고 Structural Mechanics Engineer는 unstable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rc length 기법이라는 것을 사용하여 해석이 진행됨에 따라 정적 평형을 이루는 path를 찾아가게 됩니다. Static step에서 시간 종속 재료는 무시하고 계산한다고 했는데 quasi static step은 관성의 영향을 무시해도 된다는 전제하에서 시간 종속 재료 등을 포함하여 transient 응력 및 변이 해석을 할 수 있는 해석 스텝입니다. 그리고 해석은 입력된 조건에 따라 선형일 수도 있고 비선형일 수도 있습니다. Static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 스텝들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Buckling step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Buckling, 우리말로 좌굴은 세장체 끝단에 하중을 가하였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급격한 구조물의 붕괴를 뜻합니다. 하중을 받다가 구조물은 붕괴의 순간이 있을 것이고 이후 연속적인 붕괴 현상이 있을 것입니다. 생각만 해도 상당한 비선형성이 포함된 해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앞서 소개한 static leaks step을 통해 해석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또한 implicit 및 explicit dynamic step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의 buckling step은 붕괴 이후에는 관심이 없고 붕괴가 시작되는 지점까지의 현상을 선형으로 간주하여 붕괴를 발생시킬 것으로 예상되는 critical buckling load 및 mode shape을 계산하는 데 활용됩니다. 이러한 해석을 일반적으로 linear buckling 해석이라고도 합니다. 고유치 해석을 통해 이러한 결과를 얻을 수 있죠. 또 다른 고유치 해석인 frequency step은 어떠한 경우에 사용할까요? 오늘은 각 해석 스텝에 대해 핵심 사항들을 알아보는 시간이니만큼 핵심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Frequency step은 어떠한 구조물이 가지고 있는 고유 진동수와 관련 모드 형상을 찾는 데 활용되는 해석 스텝입니다. 고유 진동수를 알게 되면 구조물이 어떠한 외부 진동 주파수에 취약한지 알 수 있으며 개략적인 변형의 경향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니죠. Frequency step의 결과물은 linear dynamic 해석과 관련된 스텝들의 입력값으로 활용됩니다. Damping을 무시하고 외력이 없으며 강성과 질량이 일정하다고 가정할 경우 구조물의 운동 방정식은 행렬 형태의 이계 제차 미분 방정식으로 표현이 되는데요. 이때 적절한 해를 가정하여 대입하고 정리하면 공대생이라면 한 번쯤 들어본 고유치 문제라는 형태를 얻게 됩니다.
이 형태를 통해 고유 진동수와 고유 모드를 얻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frequency step이 다루는 해석입니다. 고유치 문제에 고려되는 질량 및 강성 행렬은 대칭 행렬의 특이한 형태 중 하나입니다. 이와 같은 대칭 행렬들을 활용하여 고유값을 계산할 경우 각 고유 벡터는 서로 직교하는 특징을 가지는데요. 이러한 직교성은 물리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계산 측면에서도 어마어마한 장점을 제공합니다. 여러 개의 요소와 노드로 구성된 유한요소 모델은 여러 자유도에 대한 솔루션을 얻어야 합니다. 사실 방정식에 행렬이 포함된다는 것이 바로 다자유도를 고려한다는 의미죠. 그러나 이러한 고유치들의 직교성 덕분에 해석 대상을 다자유도가 아닌 단일 자유도로 분해하여 해석을 한 후 그 결과들을 중첩하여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게 바로 선형 동적 해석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자유도보다 단일 자유도에 대한 솔루션을 계산하는 것이 훨씬 빠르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방법은 매우 효율적이죠. 이와 같은 개념들이 투영된 스텝들이 바로 modal dynamic, random vibration, harmonic response, complex frequency step들입니다. 다자유도를 단일 자유도로 분해하여 해석한 후 다시 중첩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는 시스템이 선형이어야만 채택할 수 있는 방식이죠. 따라서 동적 응답을 다루되 선형 중첩이 가능하므로 이러한 스텝들을 통칭하여 linear dynamic analysis, 선형 동적 해석이라고 부릅니다. 이처럼 frequency step의 결과가 필요한 linear dynamic 관련 스텝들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면, modal dynamic step은 시계열 하중에 대한 시계열 동적 응답을 얻는 데 활용되는 스텝으로서 구조물의 응답을 계산할 때 고유 모드 중첩의 개념이 고려됩니다. 시계열 해석이니만큼 내부적으로 특정한 시간 적분 알고리즘을 고려하여 계산합니다. 한편 재료에 의한 damping 효과를 포함하여 해석할 수도 있죠. Harmonic response step의 경우 harmonic한, 즉 일련의 조화 형태의 하중이 가해졌을 때 발생하는 정상 상태 동적 응답의 amplitude, 크기와 phase, 위상을 얻을 수 있는 해석 스텝인데요. 조화 하중의 주파수를 변경해가며 대응하는 결과들을 확인할 수 있는 해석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인 또는 코사인 커브 형태의 일정한 동적 하중을 일 초에 한 번, 일 초에 두 번, 일 초에 열 번, 일 초에 백 번 이렇게 조화 하중의 frequency를 바꿔가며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이 해석 스텝은 일정한 조화 하중이 다양한 주파수 영역에서 구조물에 가해질 때 각 주파수별 구조물의 동적 응답을 얻는 데 매우 효율적입니다. 한편 harmonic response step과 이름이 비슷한데 앞에 direct라는 단어만 추가되어 있는 direct harmonic response step은 동일한 해석 목적을 가지지만 계산 과정에서 frequency step의 결과를 활용하지 아니하고 내부적으로 직접 계산을 하는 스텝이며 경우에 따라 harmonic response step으로는 할 수 없는 해석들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 구조물에 작용하는 하중, 특히 바람, 파도 등과 같은 동적 하중은 특정한 주기와 진폭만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임의의 하중입니다. 비교적 장시간에 걸쳐 발생하는 이러한 하중들을 기존의 해석 방식으로 해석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며 아무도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너무 비효율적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러한 random variable들을 푸리에 변환하여 스펙트럼으로 변경하고 이를 하중으로 고려해서 해석한 후 결과 역시 스펙트럼 형태로 얻는 해석을 random vibration analysis라고 합니다. 주파수 영역에서 얻어진 응답 스펙트럼은 형태만 스펙트럼이지 사실 시계열 응답의 다른 표현입니다. 따라서 랜덤 하중에 대한 최대 응답을 구할 수 있으며 특정 응답 진폭의 발현 횟수 역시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피로 해석 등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Random vibration step 역시 frequency step의 결과인 고유 진동수와 고유 모드 형상을 활용하여 계산하는 스텝입니다. Complex frequency step은 시스템의 complex eigenvalue를 계산하고 대응하는 complex mode shape을 계산하는 스텝입니다. 계산을 위해서는 frequency step의 결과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유치를 계산한다는 측면에서 frequency step과 형태는 유사하지만 보다 고급 조건들을 고려하여 계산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자동차 브레이크 시스템처럼 마찰 기반의 damping을 포함하고 있는 해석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Structural Mechanics Engineer는 특정한 열이 작용하였을 때 열이 어떻게 퍼져나가는지 해석할 수 있는 Steady State Heat Transfer Step과 Transient Heat Transfer Step을 제공합니다. 이름에서 드러나듯이 transient 열전달 해석의 경우 시계열 온도 분포 해석을 지원합니다. 한편 이러한 열전달 해석 스텝은 앞서 설명한 다른 스텝과의 multi-step으로 구성되어 열에 의해 발생되는 구조물의 변형이나 응력 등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열세 개의 스텝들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았는데요. 도대체 나는 어떤 것을 선택해서 해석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솔루션을 사용하는 엔지니어의 경험, 엔지니어링 스펙 또는 원하는 결과 수준에 따라 결정됩니다. 해의 정확성, 수렴 가능성, 관성 고려의 여부, 문제 선형화의 합당함, 주어진 해석 시간의 제약, 그리고 다중 스텝의 필요 여부 등이 해석 기법 결정의 가장 큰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쓰리디 Experience Works 구조해석 role에서 제공하는 해석 스텝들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선형 해석과 비선형 해석을 지원하는 role과 해석 스텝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implicit method와 explicit method에 대해서 각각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